메모리 초강세에 사 분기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삼성전자, 여기에 엔비디아 HBM4 공급 역시도 사실상 공급 단계에 이르렀다라는 평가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 삼성전자 HBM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반도체 소부장 기업은 어디가 있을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주쌤입니다. 제 채널에 마지막으로 주쌤의 주식 랭킹쇼 영상을 올린 게 십일월 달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이후로 제가 자산관리 콘텐츠 이천이십육 년도 좀 전망이 예상되는 주요 섹터들 관련 영상 올려드리기도 했었는데, 확실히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 이 주식 랭킹쇼 영상을 너무나 좋아해 주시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빨리 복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이렇게 약 두 달에 걸쳐서 신간이 무려 두 권이나 나왔습니다. 십일월 달에는 입문서가 나왔고요. 또 십이월 달에는 지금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읽으면 돈이 되는 반도체주 투자 지도라는 책을 출간을 했기 때문에 정말 너무 정신없이 바빴고, 제가 반도체 관련 영상 지난 하반기부터 계속해서 영상 많이 올려드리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영상 올려드리다 보니까 아, 이거를 좀 한눈에 볼 수 있을 만한 자료를 우리 시청자분들께 좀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때마침 좋은 제안이 와서 이렇게 책 출간까지 하게 됐고요. 혹시라도 지금 시기에 반도체주 관련해서 투자 계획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정리해놓은 읽으면 돈이 되는 반도체주 투자 지도 읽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기대가 되는 주요한 키워드 위주로만 제가 뽑아왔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반도체주에 대해서 뭐 지식이 없거나 하시는 분들도 책 한 권 읽으시면 반도체주 투자 사이클 따라오실 수 있게끔 가이드라인 제가 확실하게 잡아놨기 때문에 관심 있게 많이 읽어주시고요. 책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은 전국 서점에 지금 현재 제 책이 매대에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요즘에는 쿠팡에서 새벽 배송 되잖아요. 도서도 새벽 배송 된다고 하니까 쿠팡에서 예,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교보문고에서도 판매가 지금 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아무튼 모처럼 이렇게 반도체주 관련 영상으로 돌아오게 됐는데, 티비 방송에서도 마찬가지고 책에서도 담아놓긴 했었지만 기존의 이런 에이아이 슈퍼 사이클에 있어서 반도체 쪽, 특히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 초반 주도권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잡아갔다면 이제 후반 주도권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드려왔었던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십이월 달 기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높은 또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데다가 여기저기서 호재 소식들이 많이 지금 들려오고 있는 중이기도 하죠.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이 일월 팔일 목요일에 지금 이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삼성전자 잠정 실적이 발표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어, 삼성전자 사 분기 영업이익이 이십조 원을 넘을 수 있을까라는 관련 기대감이 들어왔었는데 역시나 어닝 서프라이즈를 이제 기록을 하게 됐었고요. 이 삼성전자 관련 이슈들 같이 함께 차근차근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이슈가 나오는 것들을 보면은 반도체 포모 현상 관련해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주가가 고공행진하고 있어서 거기에 이제 뇌동으로 이제 따라가게 되는 현상을 이제 포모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포모 현상이 좀 가중이 됐었던 주도 섹터는 사실상 조선이나 방산 섹터였죠. 상대적으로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이 있긴 있었는데 기대감이 반영이 이제 본격적으로 되기 시작했었던 게 지난 구월달, 시월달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쪽은 제가 계절성을 띠고 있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려왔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체로 실적이 삼 분기, 사 분기가 실적이 좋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구월달, 시월달 관련 랠리가 한 차례 나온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때 당시에도 삼성전자 쪽으로 관련해서 이슈가 좀 많이 나왔었던 부분이 뭐냐면, 삼성전자가 원래 이 분기까지만 하더라도 반도체 쪽 시장 점유율에 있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왕좌의 자리를 뺏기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시장 점유율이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밀리긴 했었는데요. 이 자리를 다시금 삼성전자가 삼 분기 실적 발표가 나옴과 동시에 시장 점유율을 다시 한번 더 재탈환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나오기 시작했었던 이야기가 범용 반도체 쪽 같은 경우에도 지난해부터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했었는데 일 년 전과 비교해보면 범용 반도체 쪽, 특히 디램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새에 가격이 일곱 배나 늘었다고 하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범용 반도체 쪽에 있어서 비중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가져가기 때문에 이 범용 반도체 쪽의 가격 반등은 고스란히 또 삼성전자의 실적에 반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지금 파운드리 쪽도 수율 개선도 이루어지기도 했었고, 테슬라와의 에이아이 칩 계약, 그리고 애플의 이미지 센서 계약, 그리고 최근에는요 삼성전자가 퀄컴과 또 파운드리 계약을 맺게 됐다라는 관련 이슈들까지도 나오기도 했죠. 에이엠디까지도 파운드리 수주가 초읽기에 지금 들어간 상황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작년 상반기까지 수조 원의 적자를 냈었던 파운드리 쪽에서 긍정적인 소식들이 마구마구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고, 또 지난 삼 분기 기점으로 해서 HBM 쓰리 십이 단도 드디어 엔비디아의 퀄테스트 통과가 되기 시작하면서 그런 부문들 역시도 사 분기 실적 반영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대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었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사 분기 실적도 좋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HBM 쓰리 부문에 있어서 삼성전자보다 앞서서 독점적으로 납품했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거기에다가 이런 HBM 같은 고부가치 반도체 제품들이요, 주문형 반도체라고 해서 에이아이 칩 기업이 수주를 넣으면 그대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범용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미리 수요를 예측을 해서 많이 찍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산업이다 보니까 재고가 남을 수밖에 없어서 재고가 남게 되면은 가격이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 부담감을 안고 갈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이런 주문형 반도체 시대가 도래하게 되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소진되는 부분들보다도 이런 주문형 반도체에 대한 주문이 계속해서 늘어나다 보니까 재고 소진에 대한 부담감은 줄어들고 회전율은 높아지면서 영업이익률 개선으로 이어지다 보니 사 분기 실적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까지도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이러한 실적과 영업이익 개선에 대한 부분 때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올해부터는 삼성전자 정말 정말 많이 달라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특히 지난 연말에 엔비디아 젠슨황 씨이오와 현대차 정의선 회장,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깐부 회동을 하기도 했었죠. 그러면서 삼성전자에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 지금 엔비디아의 지디디알 세븐도 공급을 대규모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또 지피유도 공급을 받는 입장이기도 하고 삼성전자가 HBM4 역시도 거의 지금 사실상 공급 단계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다. 이런 부분들도 고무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HBM 양산에 가장 먼저 나서기 시작한 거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이긴 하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지금 삼성전자가 두 기업 모두 아직까지 HBM4 양산이 본격적으로 들어가진 않았거든요. 다 지금 퀄 테스트 통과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퀄 테스트 통과가 이제 이월 중에 빠르게 이제 나온다라고 한다면 동시에 같이 함께 양산에 들어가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HBM 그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거든요. 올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가져갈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그동안 밀려났었던 그런 시장 점유율이 회복을 하게 되면서 HBM 시장에서는 삼성전자가 지난해랑 비교했을 때는 한 두 배 정도 이상 시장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연초부터 또 다시 부각이 되기 시작한 반도체 쪽 키워드는 HBM4 쪽으로 지금 계속 주목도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해도 그 HBM4 시장에서도 리더십을 이제 이어나게, 이어나가겠다라는 전략들을 펼쳐나가고 있긴 하지만 삼성전자 추격도 지금 현재 만만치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 이 HBM 관련해서는 피알에이라고 해서 삼성 내부적으로 양산전 마지막 단계로 여겨지는 절차 역시도 지금 현재 통과했다라는 그런 평가들도 나오고 있어서 사실상 본격적으로 엔비디아 납품 준비에 들어갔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삼성전자가 그동안 엔비디아 퀄 테스트 과정에 있어서 좀 고전을 해오긴 했었지만 HBM4 설계를 변경을 했기 때문에 발열과 전력 효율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제 성능 개선에 집중해서 최종 단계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HBM HBM four qual test 통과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들어오고 있는 만큼 삼성전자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좀 커질 수밖에 없고요. 삼성전자가 지난 연말까지만 하더라도 목표 주가를 이제 높게 잡은 증권사 같은 경우 외국계 증권사 쪽에서 한 십팔만 전자까지 잡는 곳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딱 연초가 돼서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오름세를 보이면서 삼성전자를 두고 목표 주가를 어디까지 보고 있는 곳들이 많냐면 지금 십사만 전자대잖아요. 이십사만 전자까지 바라보는 증권사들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고 공략을 하실 때 연초에서 상반기 관련 랠리가 나올 수 있다. 근데 제가 책을 출간한 당시만 하더라도 삼성전자 주가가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대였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인터뷰 불러다니면서 삼성전자 이제 목표 주가 얘기할 때 일단 십사만 전자까지는 무난하게 전략을 도와드렸습니다. 하지만 십사만 전자에서 또 십육만 전자로 가는 그 구간에서부터 또 변곡이 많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를 공략을 하시려면 출간했던 그 당시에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십사만 전자에서 들어가시는 분들은 사실상 이제 내동에 가까운 매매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다라는 부분들을 좀 고려하시면서 전략을 세워나가셔야 되지 않나라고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삼성전자의 낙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HBM 관련 기업은 어디가 있을까? 네, 이런 부분들을 보자면요. 바로 와이씨라는 곳인데요. 와이씨는요, 삼성전자 쪽에서 지분을 가지고 있는 장비 기업이기도 합니다. 원래 이제 디램, 낸드 쪽의 웨이퍼 테스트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기도 한데요. 와이씨 최대주주 현황을 우리 시청자분들 찾아보시면 삼성전자가 지분율을 십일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사실 실적적인 부분들로 봤을 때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삼성전자가 HBM three qual test 통과가 계속 좀 뒤로 미뤄진 부분들도 있었잖아요. 와이씨에서 만든 HBM 테스터 장비 매출 역시도 더딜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작년 연초 또 지지난해 연말부터 삼성전자 쪽에 관련 장비를 납품하기 시작했었는데 생각보다 매출이 많이 발생하지 못했었거든요. 와이씨에서 만든 에이치비엠용 웨이퍼 테스터 장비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오 세대였던 HBM three 이와 함께 지금 현재 육 세대로 가고 있는 HBM four까지 대응이 가능한 그런 장비라는 점에 있어서 추가적인 수익 기대가 가져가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삼성전자 쪽에서도 계속해서 HBM 장비 개발팀 규모를 확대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HBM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HBM 개발에 있어서도 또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제가 화면에도 이 와이씨의 HBM 웨이퍼 테스터 장비 사진을 띄워놓긴 했었는데 삼성전자 HBM 라인 입고에 성공한 장비가 엠티 팔삼일일이라는 장비입니다. 이 장비를 어떻게 만들게 된 거냐면요. 삼성전자 쪽에서 먼저 협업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공동 개발 협약을 맺어서 만든 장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와이씨 쪽에서도 이런 테스터 장비를 만든 이력들이 있다 보니까 기존에는 독자 개발 방식으로 만들었었는데 삼성전자가 개발 단계에서 협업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했었기 때문에 영업권이나 이런 뭐 성과물에 대한 조건들을 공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이런 곳에 장비를 납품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와이씨에 들어오고 있었던 이슈 중 하나가 뭐냐면 비슷한 스펙의 장비를 만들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쪽에도 납품을 하지 않을까라는 관련 이슈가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왜냐면 와이씨가 기존에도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고객사로 유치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었던 상황입니다. 물론 양산 라인 공급은 아직이긴 하지만 과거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메모리 테스터 데모 장비를 공급한 이력도 있기도 하고요. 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테스터 장비를 일본의 어드반테스트 그리고 국내에서는 디지털 프론티어 등에서 조달받고 있는 상황이기도 해요. 거기에다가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이런 HBM 웨이퍼 테스터 장비를 어디에서부터 지금 납품받고 있냐면 테라다인이라는 곳에서 장비를 조달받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비용에 대한 부분들이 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서 공급망을 좀 다변화하기 위해서 많이 공급을 받을 수 있는 공급사를 찾고 있다라는 그런 관련 이슈들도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와이씨가 일단 삼성전자 낙수 효과는 받고요. 또 추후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장비 공급망에 또 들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모멘텀으로 작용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HBM 낙수 효과를 받는 장비 관련 기업 하면은 와이씨를 가장 먼저 떠올리시고 보시는 게 좋고요. 제가 이와 관련해서 반도체 관련 영상 올려드릴 때 와이씨를 제가 또 많이 언급을 또 드리기도 했었거든요. 실제로 와이씨로 또 수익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기도 합니다. 그렇다면은 와이씨 기술적 흐름은 어떻게 가고 있는지 같이 함께 흐름을 보도록 할까요? 같이 이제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반도체 테스트 전문 업체인 것을 예, 확인할 수가 있고요. 국내 유일의 웨이퍼 테스트 업체다라는 점에 있어서 현재 삼성전자 디램용 웨이퍼 테스트는 와이씨와 일본의 어드반테스트가 차지를 하고 있는데 와이씨가 육 세대까지 대응 가능한 에이치비엠용 검사 장비를 국산화에 성공했기 때문에 HBM4 시장 수혜 기대감까지 같이 함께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도 같이 좀 함께 살펴보면요. 사모펀드 쪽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관측이 되고 있죠. 그리고 연기금 쪽에서도 계속 수급이 붙어주고 있는 모습들 보여집니다. 기관 수급이 와이씨 쪽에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이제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기술적인 흐름들을 살펴보니까 오일선을 잘 타고 있는 모습이 관측이 됩니다. 파란색 라인은 이십일선, 빨간색 라인은 이제 육십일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난 십일월 달에 세력들의 속임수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휩소 구간이 한번 나왔었는데 그 이후로 이탈하지 않고 추세 라인 잘 타고 있는 모습들 관측이 되고 있죠. 최근에 이 지금 차트에는 반영이 되지 않았지만 십이월 달에 기술적으로 프리마켓 시장에서 찍어줬었던 가격 라인이 만 칠천 원대 구간이었었는데요. 최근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 흐름 만들어주면서 만 칠천 원 구간대 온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와이씨가 주가가 언제 또 강하게 갔었냐면요. 이천이십사 년도 중반부에 거의 한 이만 삼천 원까지 갔었던 종목이었거든요. 그래서 다시금 지난 하반기부터 시세가 나와주기 시작한 만큼 만 칠천 원대를 돌파하게 된다면 이만 원대까지 주가 회복 가능성 높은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HBM4 수혜 기대감 들어오고 있을 때 와이씨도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은 일 위 기업으로 함께 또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일 위 기업 공개 앞서서 아직도 주쌤의 머니즈 라이프 와이프 채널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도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제가 영상 하단 더보기란 또는 댓글창에 제 텔레그램에 넘어올 수 있는 링크 달아놨습니다. 텔레그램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제가 올려드리는 주식 관련 정보들, 기사, 또 장중에는 제가 시황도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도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텔레그램 넘어오시면 제가 무료 방송하거나 이렇게 이제 신간이 출간되거나 했을 때 관련 공지들도 가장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한번 텔레그램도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 위 기업은요. 어, 저는 방송에서 이 기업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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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언급드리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기존에 목표 수익률 오십 퍼센트 프로젝트 이제 운영하면서 드렸었던 종목이기도 한데 지금 끝났거든요. 바로 솔브레인입니다. 제가 장비 기업을 지금 이 위 기업으로 소개한 만큼 오늘은 이 HBM 수혜 기대, 그것도 삼성전자향으로 수혜 기대가 되는 소부장 관련 기업으로 뽑았거든요. 물론 이제 부품 기업은 빠지긴 했지만 소재 관련 기업 하면은 이 기업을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솔브레인이라는 기업인데요. 이 솔브레인은 모멘텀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일단 최근에 일본 쪽에서 중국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하고 있죠. 근데 우리나라도 이천십구 년도에 일본으로부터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를 한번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솔브레인이 불화수소 관련해서 가장 먼저 국산화에 성공한 그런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반도체 소재 관련해서 여러 가지 특수 소재들 다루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식각액이라고 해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소재를 만드는 기업이기도 하거든요. 그렇다면 HBM과 또 무슨 연관이 있냐 하실 수 있는데 HBM용 이제 씨엠피 슬러리라는 게 있습니다. 이 씨엠피 슬러리가 해외에서 잘 만드는데 이걸 또 국산화한 곳이 솔브레인과 동진쎄미켐이거든요. 근데 솔브레인 역시도 삼성전자 쪽에서 지분 한 오 퍼센트 정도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쪽에 거의 독점적으로 HBM용 씨엠피 슬러리를 납품을 하고 있고요. 씨엠피 슬러리가 뭐냐면요, HBM 공정 중에서 불필요한 구리층을 걷어내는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HBM용 슬러리를 삼성전자 쪽에 또 독자 공급했다라는 거에 있어서 사실 굉장히 또 의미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솔브레인이 미국향 모멘텀도 들어오고 있어요. 미국 테일러로 모이는 삼성 협력사라고 지금 쓰여있죠. 삼성전자 하면 제가 또 파운드리 쪽 관련 이슈 이야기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텍사스 테일러시에 파운드리 팹 공장이 있는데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가동이 좀 미뤄졌었어요. 왜냐면은 수율도 개선 안 되고 때문에. 근데 수율 개선이 이루어지면서 테일러 팹 공장이 빠르면 올해 이제 이 분기부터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갈 예정이거든요. 소재나 장비를 또 조달받으려면 현재 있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솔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와 이렇게 또 지분 관계를 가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테일러팹 근처에 공장을 지금 현재 증설하고자 해서 투자에 지금 들어가고, 증설이 완료가 되면은 이천이십구 년도 전후로 지금 예상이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미 솔브레인이 텍사스에서 대규모로 인센티브도 확보를 한 상황이고, 테일러시에 이어서 윌리엄슨 카운티 인센티브 수혜도 지금 현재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는 이천삼십삼 년도까지 칠천칠백억 원 정도 가량을 투자를 해서 공장 증설에 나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반도체 쪽 하면은 유리기판도 굉장히 또 핫한 키워드이기도 하잖아요. 삼성전기가 에스케이씨의 미국 자회사 앱솔릭스에 이어서 빠르면 뭐 내년 중순에서 하반기부터 유리기판 양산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했을 때, 삼성전기와 지금 현재 유리기판 또 식각액 개발에 지난해부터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리기판 관련주로도 사실상 모멘텀이 살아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해에 그 유리기판 이제 동맹 맺어서 식각액 개발에 착수했다라는 이슈가 있었거든요. 지금 한 일 년 정도 지나가고 있는데 이 관련 모멘텀도 같이 함께 주목해 보시면 어떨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구간들도 같이 함께 좀 살펴볼까요? 솔브레인 하면은 공정, 화학재료, 이차전지 소재 사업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반도체뿐만 아니라 이런 이차전지 소재 쪽도 사실 연관성이 있는 곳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사모펀드, 연기금 쪽에서 기관 수급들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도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추세상으로 봤을 때도 저점을 계속 높여주고 있어서요. 지금 차트 점수는 팔십오 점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이 차트는 일봉 차트이기 때문에 제가 월봉 차트를 좀 보면서 부가적인 좀 설명을 도와드리자면요. 솔브레인이 작년에 계속해서 N자 패턴의 계단식 상승세를 보여왔습니다. 최근에 계속 저항 주고 있는 구간대를 보면은 삼십만 원 구간대에서 계속 저항을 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 말인 즉슨 삼십만 원대를 돌파한다 라고 한다면은 시세가 빵 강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구간에서는 월봉상 쌍봉을 한번 만든 적이 있었는데 그 구간대가 삼십오만 원 구간이거든요. 지금 반도체 사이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HBM 쪽 이슈뿐만 아니라 범용 반도체 쪽에서도 계속 소재 활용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다음 유리기판 이슈까지. 그러니까 삼십만 원 선 넘어서면 기존의 이제 쓰리봉 구간, 삼십오만 원 구간대까지 갈 가능성이 높고요. 여기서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 돌파는 어떨 때 나오냐라고 한다면 업황에 대한 기대감이 클 때 쓰리봉 이상 구간까지 올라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소재 관련주 중에서 솔브레인이 대장격으로 올라서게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주목해 보시는 게 좋겠죠. 그런 내용들도 제가 읽으면 돈이 되는 반도체주 투자 지도에 열심히 담아놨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제 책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계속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 채널 구독, 좋아요도 꾹꾹꾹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주식 랭킹쇼 영상 더 열심히 올려드릴 수 있으니까요. 제 채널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